복이 깨어나는 순간 숨을 들이쉽니다. 그리고 내쉽니다. 기도의 끝에서 복이 다시 깨어나기를 바라며 마음을 가만히 내려놓습니다. 나는 오랜 시간 참아왔습니다. 견뎌왔습니다. 잘 살아보려 했고, 잘 모셔보려 했습니다. 그래서 더 아팠고, 그래서 더 외로웠습니다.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느낍니다. 이 마음, 이 자각, 바로 이 순간이 복이 다시 피어나는 자리라는 것을. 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. 누가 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 복은 내가 나에게 수고했다, 이제 좀 쉬어도 된다 말해주는 그 순간 비로소 고개를 들었습니다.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. 그리고 나를 바라봅니다. 오늘 여기까지 걸어온 나를 참 잘 견뎠다. 참 잘 살아왔다. 조금 늦었지만 이제는 나를 안아주겠다. 그 말이 기도보다 깊고 향보다 진하며 공양보다 따뜻합니다. 기도는 이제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온전히 살리는 길이 되었습니다. 복은 이제 누가 챙겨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스스로 깨어나는 자비의 빛이 되었습니다. 오늘 마지막 숨을 들이쉴 때 그 숨 안에 살아온 날들 모두를 따뜻이 안아봅니다. 그리고 내쉴 때 그 모든 후회와 죄책을 부드럽게 놓아줍니다. 나를 벌하지 않고 나를 다독여 복이 피어나게 하는 이 순간, 이 자리가 곧 부처님 앞이고 내 마음의 사찰입니다. 나무아미타불.